피 속에 기름기 성분들이 이제 들어있는데요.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인지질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 이 중에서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콜레스테롤과 지방, 정확히는 중성지방이 되겠고요. 그래서 인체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이 얼마나 되느냐? 콜레스테롤은 굉장히 적습니다. 한 60kg의 성인의 140g으로 그 양 자체는 굉장히 적습니다. 중성지방은 14kg 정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래서 그 양으로 치면은 뭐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콜레스테롤은 굉장히 소량 몸에 있는 거고 대부분은 다 중성지방이라는 형태로 몸 안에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콜레스테롤은 비유를 하자면은 이 기름기로 만든, 지질로 만든 좋은 공산품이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담낭에서 발견된 그 스테로이드 호르몬에 알코올기가 붙었다고 해서 이런 콜레스테롤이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이게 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이고 또 담즙 안에 내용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 호르몬들이 모두 다 이 콜레스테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은 나쁜 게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방과 관련해서는 이제 정확히는 중성지방인데요. 이거는 뭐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글리세롤이라는 것에 지방산이 3개가 붙어 있는 굉장히 이름처럼 굉장히 안정한 물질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볍고 부피가 적으면서 열량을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 저장소로 굉장히 최적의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원시인 때 가끔 사냥에서 사냥물을, 음식물을 섭취할 수 있었을 때 먹은 것들을 다 배설해 버리면 아까우니까 먹은 것들을 우리 몸 안에다가 이제 저장을 하는데, 가장 부피가 적으면서 가벼운, 그러면서도 열량을 많이 내는 형태로 저장을 하는 진화를 해왔고요. 이제 그렇게 선택된 게 이 중성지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성지방도 나쁜 게 아니고 우리 몸에 배터리로 이제 우리 몸에 이렇게 에너지를 저장하는 좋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을 때 계란 노른자가 콜레스테롤이 많은 식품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도 비율이 한 5% 정도에 불과하고요. 삼겹살에는 콜레스테롤이 0.2% 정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먹는 지질의 대부분은 다 중성지방이고요. 먹어서 들어오는 콜레스테롤은 매우 적다는 개념을 일단 좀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은 80%가 우리 간에서 스스로 만들어서 쓰고 있는 거고요. 20% 정도가 이제 식이로 들어오는 걸로 되어 있다. 이 부분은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정상적인 우리 아기 때 태어났을 때랑 어릴 때는 혈관 안이 깨끗하고 깨끗한 파이프가 되겠고요. 이제 마치 뭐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이제 새로 분양받은 집에 들어갔을 때 동파이프가 깨끗했는데 20년, 30년, 40년 지나면 그 안에 동파이프 안에 이제 때도 끼고 녹도 끼고 심하면 막히기도 하고 터지기도 하는데요. 이게 혈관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이런 약간의 죽상동맥경화 변화들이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데 일부 환자들에서는 이것들이 더 이제 심하게 생기고 이게 덩어리를 이루면서 피의 흐름 자체를, 혈액의 흐름 자체를 이렇게 문제를 만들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협심증을 유발할 수 있는 수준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이게 터지면 혈전을 만들면서 갑자기 우리 수채 구멍에 마개를 딱 막는 것처럼 혈관을 막아버리면서 피가 통하지 않게 되니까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막힌 혈관이 심장혈관일 경우에는 심근경색증이 되고, 뇌혈관일 경우에는 이제 뇌경색과 연관이 될 수 있고요. 그다음 다리혈관의 경우는 이제 하지동맥의 경색이라든지 허혈이라든지 이런 것과 연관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실제 환자의 혈관을 이렇게 잘라본 겁니다. 이제 이런 게 정상이죠. 만약에 아이들이나 아니면 성인이면서도 이런 문제들이 별로 없는 성인들은 이렇게 잘라봤을 때 깨끗하고요. 이 죽상동맥 경화 변화가 진행을 많이 한 그런 환자가 되겠고, 이제 요거는 갑자기 터지면서 안쪽에 혈전으로 작은 구멍마저 막혀버린 경우가 되겠습니다. 일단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한 1시간 정도는 심장 근육의 경우에는 버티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도 이제 환자마다 상태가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심장 근육이 저런 허혈 상태에 자꾸 노출돼서 그런 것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환자들은 조금 더 견딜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완전 갑자기 건강했던 환자의 혈관이 막히게 되면 그런 시간이 더 짧아질 수 있게 되고, 저희가 이제 재관류를 할 때 네, 그러니까 다시 피가 통하게 하는 뭐 시술이나 약물 치료를 진행할 때 3시간 이내에 하는 게 가장 결과가 좋은 걸로 되어 있고, 적어도 6시간 안에는 하는 것으로 이게 좋은 걸로 되어 있고요.
피가 통하게 할 때.
12시간이 지나면 재관류 치료를 하고 있지만 효과가 이제 현저히 좀 떨어지는 걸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그러니까 다시 구멍을, 피를 다시 통하게 해주는 치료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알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